전부 준비할게요. 축 좀 돌려주시고, 왕축 칠 분 남았고, 성축은 됐고, 왕축하고 힘축 리필. 어, 갈게요. 그 요 앞줄에 계시는 분들은 여기 흑만이 탱하는데 이 스플래시 데미지가 좀 넓어요.
아카마, 너희 불초한 것이 놀랍지도 않구나.
뭐 데미지 들어온다면 뒤로 빠지세요 그냥.
너희 흉측한 형제들을 벌써 오래전에 없애버렸어야 했는데.
대, 대, 대략적인 자리는 불러준 거니까. 일, 이 단.
일리단, 너의 통치를 종식시키기 위해 우리가 왔다.
일, 이 단 K 있는 분 공유 좀 한번 해줘요.
우리 종족은 물론 아운랜드 전체를 해방시키리라.
없나 보네.
입을 잘도 놀리는구나.
음.
하나, 가당치도 않다. 때가 왔다. 기다리던 순간. 너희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.
정진이 빠지고 작살님 먼저 어레디 해줘요. 이거 맹가 좀 하고.
아빠님 거기 있는 거예요. 센터들 이동. 아빠님 원래님 이동. 저 이 파티 분들 좀 아래로 더 내려오세요. 더 내려와. 중앙 쪽으로 좀 더 와요. 예, 됐어요. 회복도 칠게요. 웅심 올려주시고. 서강강 코치님 쪽 위로 와주세요. 원장님 위로 또 나오고. 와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빨리 갈게요. 이 각이 두 가지 각인데 이게 얘기하려다가 키스님 탱 해주시나? 아, 갈게요. 일단 버티겠나? 키스님 평원 좀, 수방님 힐 좀. 요거 잡히면은 원행님 다시 도발해요. 키스님이 이게 화재 셋이 아니라서 이게 좀 아프게 된다니까. 원행님 쪽 안광 바깥으로 빙 둘러오세요. 바깥으로. 예, 여유 되면은 아, 안 되시면 원행님 도발 나가서 키스님 안으로 들어오시고 무빙 조금. 곰발님 평온 좀요. 지금 곰발님 평온 감사. 죽방님 한 번 더 힐. 어, 팝업 되면은 저 뭐야 저스님이랑 골드님은 미리 열두 시로 좀 올라갈게요. 잡히고 나면은 가운데 다 비켜주시고 가운데 저스님 요 위로 골드님하고 요 피해서 올라오면 돼요. 지금 골드님 눈속 아, 보어 보였고 상계요. 상계 밀리는 빼고 상계 도적들은 그만. 두 분, 걸린 두 분 그만. 세 분 다 도망했네. 나머지 분들은 그냥 갈게요. 본발님 빠지시고, 본발님 빠져요. 너무 빠졌다. 저 뒤에 있네. 작살님 있나? 어뢰. 있어요.
가슴속 공포에 무릎을 꿇어라.
양꾼분들 악마형으로 변신하면은 저 아서님한테 별 찍어놨어요. 꿀법사님 자리 가만히 계시고 갈게요. 네, 거기 있어요. 아이고 씨, 나도 걸렸다. 망했다. 석살님 요 뒤쪽으로 와주셔야 되겠는데. 예. 아빠님도 예 와요. 뒤로 와, 뒤로 와. 거기를 걸어가면 안 돼.
누가 또 이 칼날 맛을 보고 싶은 거냐?
어, 양꾼분들 다 죽었네. 저 딜하러 갈 필요 없어요, 밀리들. 예. 음, 잠시만요. 전, 전부가 다 있나요? 예. 그러면은 저 뭐냐 딜카 다 주시고, 저스님이 시드니님, 아, 저 사냥꾼님, 그 다음에 건빵님이 꿀법사님, 그렇게 할게요. 꿀법사님 키스님한테 고혹 좀. 단감님 빠지시고, 단감님 뒤로 빠지세요.
내 종족들이야.
됐네. 예.
나에 대한 증오가 고작 이 정도냐?
음.
나만큼 널 증오하는 이가 또 있을까 인간. 내게 받아야 할 빚이 남았다.
아, 이 애, 애돈 한번 싹 다 지우시고, <laughs>
마이리안, 어떻게 이런 일이?
싹 다 지우시고 봐야 되겠다.
아, 기나긴 사냥은 마침내 끝이 났네.
골드님 보호가 왔어요.
바로 오늘 정의는 실현되리라.
예, 보호. 키스님한테 보호. 악마 좀 잡아야 되겠다. 가까이 가니까 깔짝 꼽던데.
저스님 자리에 강화, 강화 움직이지 말아요. 근처 좀 다 나와주세요.
히에를 히로!
네 인간의 증오가 느껴진다.
작살님, 자기 걸렸어요. 밀컷, 밀리분들 자리 빠지시고, 좀 더 뒤로, 마-, 민-, 망고님하고, 예. 마무리 지을게요. 빵 어디 갔노? 살려주세요. 끝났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감옥에 갇히는 의사는 두 번 다시 없다.
일, 이 단 옆에 가면은 데미지 들어와요. 조금.
증오를 보여주마.
불 데미지인지 일, 이 단 데미지인지 모르겠다.